순자산 이거밖에 안 될 리가 없는데? 어, 순자산이랑 현금.
이런 느낌을 좋아하나 보다 내가.
이게 라구 머식이에요?
상상도 못했다. 이런 두꺼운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찍었나? 예상 가능한 맛이다.
응. 이건 찍어요.
아, 같이 먹어야 됐어?
응. 그게 한치고 할라피뇨랑
찍어 먹는 거지.
뭐야 이거? 칠, 구, 일.
스시로, 스시로네. 스시로.
그냥 여기 이름이었네.
스시로노 인케.
오, 잘한다. 아, 이케마, 루.
이게, 이게 핵심어다. 내가 봤을 때.
근데 그걸 몰라. 가자.
이게 핵심인데 저걸 모르.
밥 먹었대 이미. 아, 애기들만, 오, 애기들만 하는 게 아니네.
어른들도 막 하네? 커플들도 있네.
어, 못 가겠다, 맞지? 나 기분 나빠서 못할 것 같아. <laughs> 런닝맨, 아니다, 놀이동산 있네? 뭔데?
어쨌든 비슷한 거겠지.
가볼까?
놀이동산까지는 아니지만
맞지? 가볼까? 우와, 애기들 봐봐. 애기들 화장하라고 이렇게. 장난 없다. 시원해 보인다.
갈수록 더 많이 찢어지는 것 같다. 이제 반바지를 입어야지.
스크린 봐봐. 오락실 고? 하나 하고 갈까?
한 판 하자.
<laughs>
할 수 없을 듯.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다. 전부 다 약간 뽑기?
뽑기 한번 해볼까? 음, 참을 수 있는 만큼.
안녕.
완전 느려. 한 명 팔 초.
아!
아, 죽었어. 돈 넣, 돈 넣어라. 동전이 없다. 가서 먹을까? 돈 바꿔서 올까? 돈 넣어라. <laughs> 갔다 올게. 아. <laughs> 삼 초 차이 나는데.
고리를 딱 걸어놔야 되는데? 이게 다운이야? 이게, 아, 다운하는 거구나. 밀 때 다운하는 건가 보다.
아, 뒤에 놓아서 밀어가지고 하는 거구나. 아씨, 한 개 나왔는데? 오백 원 가지고? 이거 뭐야, 아까 우리 파스타 먹고 나와서 받은 거는 아깝다.
아, 이거 돈 많이 넣으면 많이 나올 수 뽑을 수 있어.
야, 그만 먹자.
이게 무게로, 무게로 미는 거다, 이거.
그러니까. 돈 많이 버세요.
된 거 봐.
와, 놀이동 한 구천 원. 아, 이거 먹고 싶어.
맛있겠다.
천 원이네? 커피 먹으러 가자. <laughs> 더 이상 돈 쓰지 말자. 발걸음이 빠르다. <laughs>
우리 가방에 든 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갑은 주머니에 있어.
다행이다. 지금 생각나서.
쓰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뛰어갔네.
큰일 날 뻔했다. 정신 팔고 댕겨가지고.
가자, 이제 진짜로.
그래, 가자. 사람이었거든.
응. 어.
고등학생. 공부하지 말라니까.
왜? 진짜? 왜? 평화로워 보인다. 이제 아닌 것 같은데 종이 같지 않아?
이거 먹는 거야?
종인데?
저거 금 알겠지, 설마?
먹어봐, 먹어봐.
종이야?
종인지?
아, 종이네. 이거 왜 꼭?
먹어라. 배고프지? 잠오나.
커피 먹어.
잠시만, 케이크가 너무 맛있다.
자야 하는 거야. 나이 들어서 그렇다. 식곤증이 아니라 그냥 나이 들어서 피곤한 거.
가끔 필름이 나간다. 안 줘도 안 되는데 가끔 필름이 안 와.
<laughs> 오, 와우.
와, 어, 케이크 진짜 맛있네.
어, 진짜 맛있다.
배부른데 계속 들어간다.
커피를 그냥 먹겠다. 계속 표정이 이렇게 된다. 원래 신맛 커피가 이런 맛이야. 맞지? 다른 것보다 더 맛있어. 입, 입가심 해야겠다. <laughs> 아니면 내가 뭐 약간 뭐 마시고 항상 표정이 이런가? 뭐만 항상 마시면 표정이 먹고 나서 이러고 아니가.
아니다. 이게 맛있어.
잘 자. <laughs> 자고 있는 거야, 진짜 갔다 와가지고. 이게 실제랑 비교하면 진짜 다르다.
아닌데? 네 실제랑 비슷한데?
진짜 고맙다.
크게 다를 거 없지 않아?
몰라, 난 여기 적응돼서 그래. 근데 좀 다르게 많이 생기긴 해.
내일을 보면 알잖아.
니는 마스크 썼잖아.
크게 다를 거 없지 않나? 그러니까 니도 크게 다를 게 없어. 아, 얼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막 하네.
어.
인식을 잘 못하나 보다. 내는 마, 마스크 써가지고. 어, 나 마스크 써서 인식을 잘 못하나 봐.
나 이거 진짜 겨울 독일에서 겨울에서 사, 이거 살려고 진짜 돌아다녔는데 없어. 안 팔더라. 비싸.
비니도 안 파.
아니 팔긴 파는데 약간 이런 핏이 없어. 핏. 나도 커졌다 작아지고.
인식을 잘 못하네, 기본적으로. 마스크 안 써서 그러는 거.
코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코가 길게 나오지 않나? 뭔가. 아니야.
얼굴이 갸름해지면서 코도 얇아지니까 길어 보이나. 코도 좀 얄쌍하게 잡아주네.
Contour 기능을 넣어놨고. 모자 쓰면 얼굴 작아지는 게 신기하다, 맞지?
이거를 벗으면 좀 낫거든? 둘 중에 하나만 하면 괜찮은데 두 개 다 하면 두 개 다 하면 아픈 사람 된다.
뭐, 뭐. 두 개 다. <laughs>
옷도, 옷도 약간 환자 같지 않나?
바꿔, 바꿔줄까?
환자 보기에 다 네가 보이는 것 같지 않아?
바꿔볼래? 바꿔볼래?
외투가 중요한 거다. 이거 입는 순간 힙해지는 어, 야, 진짜 그렇다.
아파 보인다.
옷이 문제였어. 아, 이거 이거 좀 괜찮네. 옷이 문제였네. 약간 스트리트 패션 같은.
귀걸이도 줄까? 귀걸이 들고 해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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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빼지 말고 그냥 위에만 걸어. 그냥 마스크에 걸게.
이게 바로 패션의 중요성이다.
<laughs> 장난 아니다.
갑자기 홍대 힙스터 됐다. 야, 이래서 스타일링이 중요하구나.
진정한 가격표까지 붙여다니는 힙지. 힙질이 말고 뭐 <laughs> 이런 거 마스크에 걸어서 껴야 돼.
핫하나.
<laughs> 완전 장난.
요즘 스타일이구나.
머리카락까지 끼고. 장난 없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진짜 사러 갈 거가. 신이.
가자.
벌써 좀만 더 쉬고 가자.
좀 더 쉬고 가자.
힘들다.
장난이지 않아.